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양주경찰서 왜 이러나? 거짓신인 민원 왜곡 묵살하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 경찰청에다가 이 진정서를 하나 넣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자가 주식 대천사로 주식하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천사는 일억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대천사를 가지고 손가락 테스트를 하면서 어떤 주식은 뭐 사도 됩니까? 그러니까 아, 이건 또 괜찮다. 또 이거는 됩니까? 이거는 안 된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영상이 떠돌아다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어, 그 주소를 에, 넣어서 에, 이 문제를 경찰청에다가 보냈어요. 그리고 저는 경기 북부경찰청으로 보냈는데 이게 이제 경기도 양주경찰서로 들어간 겁니다. 네, 그래서 양주경찰서 수사과로 들어갔는데 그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종교 사기 의혹에 대해 조사해달라 이렇게 에, 이 민원을 넣었어요. 그런데 어, 지금 이 양주경찰서에서 네, 불입건 결정 통지서다 하면서 보내왔어요. 어, 그리고 그 내용을 보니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진정인은 실제로 주식을 구매하거나 입금한 사실이 없다고 하며, 아니 내가 무슨 주식을 구매하고 입금한 얘기를 한 게 아니죠. 이, 이 종교 사기 의혹 문제, 응? 대천사를 가지고 손가락으로 테스트를 해가지고 대천사가 일억인데 이걸 가지고 주식을 어? 어, 주식이 이제 이걸 사, 사도 됩니까? 저걸 사도 됩니까? 해가지고 테스트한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 이런 문제를 제기한 거지, 뭐 주식을 구매하거나 입금한 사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현재 신문고에 첨부된 유튜브 링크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다 이렇게 썼는데, 제가 오늘 두 번 확인을 했습니다. 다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영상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아니 경찰이 왜 이거 영상 확인을 안 된다고 하지? 응? 뭐 삭제했나? 그리고 이제 들어가 보니 영상 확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영상을 어, 다시 이제 재촬영 해가지고 그 자료까지 다시 보냈어요. 다시 보, 다시 검사해라. 그러면서 진정인은 단순 통문을 듣고 신고한 것이어서 공람 종결한다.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통문을 듣고 떠돌아다니는 바람 같은 그런 소문을 듣고 신고했다? 저는 근거가 없으면 말도 안 하고 신고나 제보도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단순 통문을 듣고 신고한 거다? 이렇게 왜곡할 수 없죠. 왜곡하고 묵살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확인할 수 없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영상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한다든지, 왜 안 됩니까? 다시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래, 그런 얘기도 안 하는 거죠. 분명히 제가 이거 확인해봐라, 보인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는 외부에 있어가지고 확인을 못했는데 오늘 사무실 와서 두 번씩이나 확인했는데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지금 보냈어요. 공람 종결할 상황이 아니죠. 양주경찰서 이런 식으로 일하면 안 됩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밤 아홉 시 넘어가지고 어, 뭐 연락을 하지 않나, 갑자기 뭐 출석을 해라, 응? 할 거냐 말 거냐, 어, 따지질 않나 등등 이런 것들도 보면은 완전히 왜곡 묵살하는 것이 아니냐. 이거 양주경찰서장 이거 반드시 제가 이거 문제 제기할 겁니다. 이 영상 확인할 수 있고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무슨 풍문? 응? 풍문이 뭡니까? 이게 풍문. 응? 바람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근거 없는 걸 가지고 신고했다? 이거는 진정인을 완전히 무시하고 왜곡시키는 거죠. 네, 이거 무례한 행위죠. 무례한 행위. 이거 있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내가 이걸 확인을 했어요. 다시 확인하고 다시 에, 지금 그 영상을 보냈으니까 양주경찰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풍문을 듣고 신고했다? 아니 무슨 풍문을 듣고 그리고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첨부된 유튜브 링크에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다? 네? 그 이게 해당 첨부된 유튜브 링크가 있었다라는 것은 풍문이 아니고 근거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접속해도 해당 영상을 확인할 수 없으면은 이게 확인이 안 되는데요. 그거 어떻게 다시 보내주시겠습니까? 해야지. 단순 풍문이다? 네, 여러분들 그 풍문이라는 것이 그게 뭡니까? 응? 응? 바람, 이게 사람의 말을 굉장히 이거 근거 없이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풍문, 네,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이다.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을 듣고 어, 그 신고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강하게 문제 제기를 했고, 예, 그래서 이 담당 수사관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 이제 경찰서장에 대해서 예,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대검찰청에도 이 문제를 지금 제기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대검찰청의 또 결정과 양주경찰서의 결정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양주경찰서 그동안도 많은 사람들이 양주경찰서 왜 이러냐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그 여러분들도 양주경찰서 관련해서 계속 제보를 주세요. 제가 계속 이렇게 진정서를 넣어보고 각종 첩보 어, 이 정보들을 넣어보고 하면은 경기 북부경찰청 그리고 대검찰청과 다르게 양주경찰서는 같은 민원을 넣어봐도 경기 북부경찰청에서는 굉장히 진중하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양주경찰서는 보면은 이런 말도 안 되는 공남 종결, 그런데 단순 풍문을 듣고 신고한 것이다? 이거 이거 진짜 내가 이거 반성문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단순 풍문이 아니라 유튜브 링, 링크를 근거를 가지고 한 거죠. 근데 접속해도 해당 영상 확인할 수 없다? 그러면은 이거를 확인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아니면은 무슨 캡처한 영상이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해야지, 이걸 민원인을 단순 풍문 떠돌아다니는 바람 같은 소문을 듣고 신고한, 아, 이게 정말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주식 구매나 입금한, 입금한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일억이라는 대천사를 대천사 들어가라 이렇게 넣어주고 나서, 그러고 나서 천사님 이 주식 어, 이거 괜찮습니까? 아, 이건 괜찮대. 아, 이거는 괜찮습니까? 이건 안 된대. 이게 얼마나 비상식적인 얘기입니까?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무당들도 보면은 굿하면, 예, 굿하면은 뭐, 어, 뭐 크게 뭐가 성공할 것처럼 하고 거액의 돈을 받는다든지, 또는 어, 굿을 안 하면 뭐 가족이 큰 피해를 입, 입을 것처럼 얘기해가지고 큰 돈을 받는다든지 하면은 그 문제 종교 사기 문제로 처벌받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당연한 상식이죠. 네, 그런데 여기 또 주식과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한다? 예, 종교가 하나의 경제적인, 여기 일억이라는 일억 원 판매하는 거죠. 대천사를. 이런 문제를 제기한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엉뚱한 얘기를 가지고 전개한다는 거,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끝까지 계속 추적해 가지고 이 문제, 예, 이거 뿌리 뽑을 겁니다. 이거 제가 모든 근거 자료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제가 그 국민신문고에 넣었던 그런 자료들도 싹 있기 때문에, 네, 이거는 빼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